저희 마당에 떨어진 밤알들입니다. 이번에는 이 꼬맹이들과 밤 주운 이야기 그리고 캠핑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즐감하세요. 친구가 밤 하나를 까고 있습니다. 과연 달긴 할까요? 고독한 유튜버의 삶이다.
시식해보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네. 시작할게.
어, 의식하지 말고 제발 좀 내가. <laughs> 아, 그런 식으로. 그런 식으로 해서 작업한다고. 저희 밤나무가 어, 마이삭과 하이선을 만나 이렇게 열매를 다 바닥으로 떨어뜨려 놨어요. 친구가 오자마자 너무 줍고 싶다고 두 팔 걷어붙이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저기 텐트, 핑크 텐트에서 잔다고 하는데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강원도의 기온이 엄청 떨어졌거든요. 바람이 강하게 부는 흐린 날입니다. 우와! 아, 너무 알갱이 예쁘다. 진짜. 밤알이 너무 싱그럽지 않나요? 약을 안 쳐서 올해는 절반은 벌레가 있고요. 음, 절반은 이렇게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. 엄마가 아주 촬영을 안 해. 이렇게 사, 가두리로 모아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니까 아주 편하군요. 뭐 어떻게 고르는 거야? 너 컨셉으로 또 해줬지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으라고 막.
아니, 사진 찍었는데? 어, 치우고. 어. 유튜브에 올려, 이런 거. 우리 놀러 오고 이런 거.
네, 이번 주는 애기 있는 친구들이 와서 갈 곳이 없다 보니까 저희 마당을 빌려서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. 넓은 마당에 네, 두 팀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친구 한 팀은 여기 이렇게 잤습니다. 강원도는 지금 밤에는 한 십오 도 정도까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몹시 추워요. 방한 이불을 가져와서 이렇게 잤고요. 네, 아주 대형입니다. 대형 텐트를 쳤는데 어, 여기는 캠핑 매니아 팀인데 다양한 도구들이 많네요. 이런 캠핑 서랍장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물건 걸어두는 고리들, 네, 여기는 아기가 두 달 때부터 캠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다양한 소품들이 있습니다. 여기가 이런 텐트는 처음 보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직 잠들어 있어요. 어머, 아직? 음, 잠 자고 있네요. 어, 이거 되게 좋은데요, 텐트가? 예, main dining room. 이건 저희 제품이죠. 여기 대략 한, 한 열 명 정도 앉아서 어제 저녁을 먹었는데요. 이렇게 환기 잘 되게 하고 저녁을 먹었습니다.
여기다가 물 받아줘야 돼. 자, 이것 봐요. 봐봐.
생밤, 생밤 까시는 거죠?
까요.
네. 네. 야, 하루 만에 또 엄청 많이 컸다. 아들, 우리 심어놓은 거 많이 컸네? 관심 없구나. 엄마가 잘 키워볼게. 음, 귀요미들. <gasps> 귀요미들. 오늘 쨍한 날씨입니다. 이렇게 타프를 위에 쳐서 밤나무에 밤 떨어지는 걸 막고요. 그 아래 해먹을 쳐줬는데 지금 너무 좋아하네요. 아팠어.
나 여기 상처도 비었다고. 나 그리고 여기도 비었어.
그랬어. 아무래도 오늘 그만 놀아야 되겠다. <laughs> 음, 친구가 밤 삶아 먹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꼬맹이들은 저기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. 운동 조금 하고 들어가.